음, 이 정도면 카메라 위치 얼추 맞겠지? 아씨, 이거 생존자 여기 있는 걸 좀 확인했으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해보자 해보자. 아, 음, 카메라를 켜고, 아, 자, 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 오늘은 아니, 아니 잠깐, 이게 아니지. 어, 아, 여기는 장난감, 어, 장난감 가게고요. 제가 엄청 작아졌어요. 그, 이걸 영상을 보시는 분이 있다면 저를 좀 살려주세요. 어, 그리고 어제는 막 허기워기가 나타나가지고 제가 허기워기 막 변신하고 그랬는데, 어, 어, 이걸 어떻게 설명을 못하겠네? 어, 뭐 전편 확인하세요. 아니, 맞나? 어, 아, 예, 뭐, 네, 그렇습니다. 된 건가? 아, 모르겠네. 아, 씨. 아, 됐겠지. 아, 아무나 이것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 그럼 오늘은 인형 좀 구경을 해볼까? 인형에서 건질만한 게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음, 여기서 여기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씨, 안 되네. 아, 다시, 다시. 아, 여기서, 어, 어, 잠시만. 아, 일로 갈 필요가 없고 일로 가면 되지. 아, 나 바본가? 오, 길 있다, 길 있다. 오케이. 하, 아, 오, 이 층 왔다. 와, 야, 인형 짱 커. 와, 이거 왜 이렇게 커? 오, 나보다 한 다섯 배, 열 배 큰 것 같은데? 어, 뭐야? 아이언맨? 오, 아임, 아이언맨. 야, 이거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이즈가 딱 내 거야. 이건 나를 위한 선물인가? 아, 이거, 아, 딱 입기 좋은데. 아, 일단 킵, 킵. 이건 뭐야? 공룡? 뭐, 뭔지 모르겠네. 어, 나 이거 알아. 얘 알아, 얘 알아. 얘 장난 아니잖아. 야, 이거 진짜, 나 이거 알아. 얘 뭔지 알아. 그, 그, 아, 여러분 생각하는 그거요. 나, 아, 어쨌든, 예, 압니다. 저는 이거. 우와, 사이렌헤드. 우와, 야, 진짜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 어, 움직일 것 같은데? 아닌가? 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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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움직이네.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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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시만! 왜, 뭐야? 어, 어, 아, 오지마! 아, 아, 오지마! 아, 아, 오지마! 오지마! 나 없다. 나 없다. 나, 나 없다. 이거 내가 아이언맨 수트 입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래, 내가 인형인 척, 일단은. 인형인 척. 나, 나 모르겠지? 나 여기 있는 거 모, 모를 거야. 몰라야 돼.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지금 떨어뜨려, 떨어뜨려. 아, 아, 떨어뜨려. 아이씨, 안 되네. 아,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뭐야, 이게? 어?
이거 아이언맨 기능? 그럼 나 날 수 있을라나? 어? 나 날아. 나 날아! 우와! 너 일로 와. 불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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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방사! 화염방사! 어, 뭐야, 어, 씨, 뭐야, 에너지가 있나 보네? 어, 씨, 어, 화염방사 오지마! 오지마! 에이, 아직은 그래도 에너지가 있다, 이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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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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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기, 아니, 아니, 아직 에너지 있을 거야. 날아! 난 살고 싶어! 날아, 날아, 날아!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떨어진다! 아! 날아, 날아! 아직 날아야 돼, 날아야 돼! 아씨, 안 나네. 아, 큰일 났어. 에너지 다 달았나봐. 이거 버려! 아, 그래도 쓸만했다, 쓸만했다. 아, 여기 어딘 거지? 뭐야, 여기 장난감 그런, 어, 뭐야, 아, 뭐야, 다리 여기 있어. 아, 상자, 아이씨, 뭐 없어. 아, 뭐 이거 또 없네. 저, 저기, 저기, 저, 제발, 총, 총, 총. 그때처럼 총. 아, 이 물양동이? 아, 물양동이 왜 있어, 이거. 야, 쓸모 없는데. 저기 오고 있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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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아야 되는데. 아, 떨어져! 오케이. 아씨, 더 떨어져! 어, 살았다. 아, 여기 있어. 아씨, 오지마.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달려라, 내 팔아. 어? 어, 일단 여기다 숨어. 혼내서 아닌가? 네. 어, 어, 못 들어오겠지, 여기는? 아, 못 들어온다. 아, 살았다, 살았다. 아, 살았다. 아, 아, 살았네. 아, 이거 뭐야? 이거 볼트인가? 이거, 이거 만지면 위험할라나? 어, 어, 아, 몸이 찌릿찌릿해. 아, 아, 너무 몸이 찌릿찌릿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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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찌릿찌릿해. 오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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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 와. 이씨, 일로 와! 일로 와! 너 딱 걸렸어. 나 번개, 어? 번개 다룰 수 있어, 이제. 일로 와, 일로 와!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아씨, 어디 갔냐? 어, 절로 갔나? 아, 절로 간 것 같은데. 아, 걸리기만 해봐. 씨, 죽었어. 아, 어디 있는 거야? 어? 어디 있는 거야? 아, 사이렌헤드 찾았다.
일로와! 일로와, 나랑 놀자! 거기서! 아까까지 재밌었잖아. 어? 분명 재밌었던 것 같은데. 어, 잠시만. 어? 나 번개가 안 나가는데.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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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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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 볼트 다시 만지려 할 거야. 저거 만지면 너 죽었어. 이, 오지 마. 야, 어, 뭐야? 어, 나 안 다치. 뭐, 왜 날아, 왜 날아, 왜 나는 거야, 왜 나는 거야? 아, 내 바로 뒤에 있잖아. 네. 어, 이거 못 지나오는 거 같은데? 아, 바보. 바보래요, 바보래. 어, 와, 아, 저거 반칙이지. 야, 못 지나오는 거 아니었냐? 야, 진짜 못 지나가는 건 줄 알았는데. 아, 아, 아. 낮게, 낮게, 낮게. 여기 손자, 여기 손자. 저 어디가? 어, 설마 콘덴서 쪽으로 하는 거야? 야, 야, 그건 반칙이지. 야, 내가 그쪽 가야지. 내가 그 전기를 만지는데. 야, 타임. 그거, 야, 어? 어디까지 갔냐, 얘? 안 보이는데? 아닌가? 딴 데 갔나? 어디 안 보이는데? 아, 딴 데 갔나 보다. 아, 여기 없네, 없네, 없네. 없어, 없어, 없어. 여기 있네. 아, 나, 날았어. 아! 잠시만, 잠시만. 근데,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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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사이렌헤드야, 타임. 우리 대화를 하자. 너 말 통하니? 어, 말이 통한다고? 그러면 우리 재밌는 거 하나 할래? 내가 널 살 수 있는 기회를 줄게. 이해가 안 된다고? 그치, 이해가 안 되겠지? 내가 도망을 가야 되고 내가 살아야 되는데 사이렌 헤드가 산다? 아, 이해가 안 될 만하지. 근데 왜 그런지 알아? 왜냐면 내가
치즈워키거든. 안녕? 사이렌헤드, 거기서! 아까까지 재밌었잖아. 너 걸리면 죽어. <laughs>